안녕하세요. 전 토이 기자이고 이쪽은 보좌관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이기자 보좌관입니다.
그런데 <laughs> 이거에 무슨 태권도장 폰이 있는데요?
아니, 오늘 레고를 소개시켜주는 시간 아닌가요?
맞습니다. 자, 레고.
자, 시작해 보시죠.
자, 이, 그런데 자, 아, 이제 이제 그쪽으로 가봐야지. 네, 이제 저쪽 나, 나라로 가봐야지.
아, 저 건물들은 어떤 어떤 건물인가요?
경찰본부, 소방본부, 병원본부.
아, 그렇군요.
음. 으아!
아, 저기 비행 공항 관제탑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출동!
음, 비행기를 타고, 아, 문을 닫아야지.
아, 문을 열고 갔다. 보좌관님, 이리 오세요.
예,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왔나요?
바로 자동차 마을로 갔습니다.
오, 자동차 마을로 왔군요.
자, 문이 열린다. 다 내리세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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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자동차 마을로 관광을 왔군요.
와우, 자동차. 친구, 친구, 친구.
오, 자동차 친구들이 레고 친구들을 반겨주는 거예요?
음, 이쪽 자동차 마을에, 자동차 마을에.
네. 어, 레고 친구들 어서 와.
안녕.
우리 자동차 마을에 온 걸 환영해.
우리 친구들은 저쪽 나라에도, 우리는 어디 나라에서 왔냐면 저쪽 나라에서 왔어.
아, 너네 저기 레고 나라에서, 레고랜드에서 온 거야?
응.
그렇구나.
레고 나라에서 왔어.
예, 우리 친하게 지내자.
좋아.
자주 왔다 갔다 하자고.
좋아. 그럼 난 변신할 수가 있다고. Transformation. Radiant transformation.
아, 얘는 자동차.
아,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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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들한테 이걸 보여주면 안 되지.
그럼 그건 비밀이잖아.
어, 차탄. 아빠 차탄만 보여줄래? 얘가 차탄이에요.
차탄, 어서 와. 너 꼭대기에 한번 올라가 볼래?
난 올라갈 수 있어.
엘리베이터 타고?
Radiant 순간 차, 차, 순간 이동. 음, 벌써 이쪽까지 와버렸대.
이야, 너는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아니, 레디언트, 너도 자동차 나라 주차타워 꼭대기서부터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구나.
와. 어, 맞아.
음, 음.
비행, 공학, 으아.
도착, 도착. 나 좀 볼래? 내가 제일, 여기서 자동차 나라에서 내가 제일 빠른 자동차야. 내가 한번 보여줄게.
진짜?
슈. 슈.
그 다음에 얘는 얘?
멋지지?
얘 보여줄게. 얘는 자동차 나라에서 제일 느린 자동차야.
아, 그렇구나. 와, 중간에, 중간에 걔는 너 잘 넘어지는구나.
이렇게 돼요. 맞아, 친구.
그래, 우리 다음에는 우리가 레고나라로 놀러 갈게.
어, 그런데 너희들은 자동차인데 어떻게, 어떻게 가?
우린 자동차니까 자동차 운전해서 가지.
왜 우리 차 꺼내야지.
아, 너네도 차가 있구나. 비행기에 차를 실어 왔어?
어. 아빠, 아빠 비행기 차 많이 못 봤죠 있는 거 아니야?
이야. 여기 비행기에 차가 실리는구나.
음,
한번 나도 비행기에 한번 타보면 안 될까?
음.
음, 어, 나도 여기 비행기 탈 수가 있네. 이야.
그런데 갑자기 갇혀버렸대.
아이고, 날 가두면 어떡해. 내려줘. 우리, 우리 벌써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네.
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어, 사 부도 있어, 사 부.
이제 인사하자고. 자, 카메라 보고.
삼, 사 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사 부에서 만나요.